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놓치마 뉴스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really, really wanted the government to seize voting machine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트럼프가 아직까지도 그 대선에 불복을 했잖아요. 그 투표 조작 기계 문제라든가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자기의 그 뭐랄까 하수인 그런 측근을 통해서 그 투표 기계를 회수를 해서 그걸 정밀 검사를 한다는 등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트럼프식의 어떤 황당한 주장을 했다는 건데 그것이 이제 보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진짜 원했던 것은 정부가 seize 목적보네요. want 목적 목적보 to가 오죠. Voting machine을 seize 포획하도록 이제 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보고한 건데 the former president and his inner circle of quack. 자, quack이란 말 썼는데 원래 오리가 꽥꽥 소리가 된다는 말이 quack인데 이게 명사로 하면은 엉텅이, 엉터리, 엉터리 뭐 이런 뜻이에요. 엉터리 측근 또는 어떤 그 돌팔이 의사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 quack이란 뜻이. 그러니까 돌팔이 의사란 말은 자기 측근들의 그런 말도 안 되는 엉터리 그런 측근들이 try, try, try 계속 시도했다는 거예요. Again, to figure out 이해하려고 how the government 어떻게 정부가 get hold of, get hold of라는 것은 이제 국가가 경영하는 이러한 기계, 투표 기계를 hold 어떻게 하면 포획할 것인가를 이해하려고 계속 try, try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명령을 내렸고 그 측근들이 이제 이렇게 이 측근들이란 말을 이제 quack이라는 말로 표현한 건데 이런 측근들이 계속 이 투표 기계를 회수하려고 했다. 뭐 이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좀 아시고 놓치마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은 선거 몇 주 후에 변호사인 루디 줄리아니 국토안보부가 주요 swing state. 자, 스윙이란 말은 그네란 뜻이잖아요. 그네가 어떻게 돼요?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swing state란 말은 표가 공화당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닌 중간에 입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충청권, 우리나라도 대선을 결정할 때 충청권이 결정한다고 하잖아요. 충청도는 어때요? 경상도도 아니고 호남도 아니고 중간에 입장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을 이제 swing state라고 그래요. 그런 swing state의 투표기를 합법적으로 압수할 수 있는지 묻도록 지시했다. 뉴욕타임즈 전 대통령이 선거를 뒤집기 위해 연방기관을 이용했다. 그러니까 국가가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어떤 그 노력을 이제 지적을 하는 거죠. 자신의 변호사인 그 루디 줄리아니에게 다음과 같이 지시했다는 거야. 투표 기계를 합법적으로 한번 압수해 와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트럼프 mull. 자, mull이란 말은 뭐뭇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했다 이런 말이에요. 자, seizing, 포획이란 말이죠. 2020년 그 투표 machine을, 기계를 seizing, 포획을 한번 해볼 것을 곰곰이 생각해 오고 있다. 자, 뉴욕 타임스는 보도하기를 1월 30일 날 that the former president 도널드 트럼프가 direct 지시했다는 거죠. 그의 lawyer 변호사인 루디 줄리아니로 하여금. 자, direct 목적 to부정사네요. 자, 목적보어 to부정사 오형식. 자, Department Homeland Security니까 국토안보부로 하여금 ask 요청했다는 것이죠. December 2020, 2020년 12월 달. If 뭐 할지를 it could legally 합법적으로 take control of 통제할 수가 있는가? 뭘? 이 voting machine을 확보할 수가 있는가? In key swing state 이게 그 주요 key 주요 swing state 즉 투표를 당락을 좌우하는 그런 주요 그 경쟁 그런 swing state 주에서 투표 기계를 이제 압수하도록 했다는 거죠. Amid 뭐 하는 사이에 broader effort 폭넓은 노력이죠. 어떤 노력? Undermine election result가 되겠죠. 투표 결과를 해치는 그런 광범위한 그런 노력이 있었다. 그런 가운데 이런 투표 기계를 조사해 보겠다고 지금 공권력을 이용해서 했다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계속 대선을 지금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면이 있는 것이죠. 그 마음속에. 자, 세 번째 기사는요. 자, Holocaust book banned by U.S. School 이렇게 나와 있는 미국 학교에 의해서 지금 그 할로코스트란 말은 그 유대인 학살이라고 하죠. 우리가 유대인들이 2차 대전 때 나치가 거의 뭐 300만 명을 죽였다, 아, 600만 명을 죽였다고 하죠. 600만을. 그거에 대한 할로코스트 책이 나왔는데 어떤 만화가, 유명한 만화가가 그린 만화가 있나 봐요. 그 마우스라는 제목인 것 같아요. 그 저자 이름이 아트 이제 스팽글먼이라는 작자인데 이 저자의 책을 이제 금지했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이제 유대인이었으니까 이런 책을 썼겠죠. 근데 학교에서 이걸 금지했다는 것입니다. 왜 금지했을까 보니까 자, 퓰리처상을 받았던 이 책이 뭐에 대한 책이었냐면 할로코스트에 관련된 책을 썼는데 이 책이 ban 금지가 되었다. 어디에서? 테네시주에 있는 school district 학교 지역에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Holocaust book banned by U.S. School. 자, on January 26, the McMinn County, county는 군이죠. 자, 맥민 County School Board, board는 이사회가 되겠죠. 그러니까 에이센, 그러니까 테네시주에 있는 에토나라는 곳에서 그 학교 그 위원회가 되겠죠. County School Board 위원회에서 voted 투표했는데 unanimous 다수결이죠. 압도적으로 마우스라는 그 책을 금지하기로 다수결로 투표했다는 거예요. 이 책은요, 아트 스피글먼 씨의 그런 acclaimed graphic novel인데요. 자, acclaim이란 말은 찬사를 받은 이 그래픽이 있는, 즉 그림이 있는 소설이었어요.
웹툰이었죠. 웹툰 일종의. 이것이 about his parents' experience, 이게 부모님의 경험에 관한 소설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분의 부모님이 유대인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In the Holocaust에서, 집단 학살에서. 자, comma which, 그 할로코스트는 depict, 묘사했습니다. Jews, 유대인들을 무엇으로서? Mice and Nazis as cat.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mice, 쥐로 하고 나치를 cat, 고양이. 그러니까 고양이와 쥐는 아시다시피 강과 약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쥐가 고양이를, 고양이가 쥐를 죽이는 뭐 그런 역할로서 묘사를 한 건데, 이것은 뭐에 대한 거였냐면 its profanity. 자, profanity라는 것은 신성모독이라는 뜻이에요. 신성모독. 그리고 naked mice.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유대인이었던 mice, 쥐가 이제 나체로 나오나 봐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불경죄죠. Profanity. 이 불경죄로 이제 좀 신성모독하다 이런 것으로 이제 금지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보기에는. 그리고 이제 Anti-Defamation League has decried the ban. 그래서 이제 반명예 그 리그 협회가 이제 이 decry, 비난한 거죠. 이 금지를. 그러니까 유대인 단체에서는 이것을 이제 금지를 했다. 금지한 것에 대해서 불평을 했다는 것인데, 자, 찾아보니까 이렇게 만화책이 돼 있나 봐요. 이런 만화였나 봐요. 이런 만화였는데 이 반명예훼손 연맹이라는 게 뭔가 봤더니 미국에서의 그 최대의 유대인 단체라고 한답니다. 미국 유대인 단체에서 이 금지한 것을 이제 decry, 비난한 거죠. Decry, 비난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반유대주와 합법적으로 마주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불법 수단을 불사하는 카하니즘 극단주의자 단체 유대 방위연맹과 대립하고 있다. 이런 미국의 Anti-Defamation League라는 곳이 있다는 것도 알았네요. 그래서 13년도에 벌써 그 유대인들의 연합회가 있네요. 여기에서 지금 반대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기사는요. 자, socialist는 이제 사회주의자가 되겠죠. 자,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 이게 모든 걸 다 나눈다는 거죠. 그런 것이 이제 big in Portugal election. 포르투갈 선거에서 자, socialist들이 이제 다수당을 차지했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포르투갈의 그 parliament 국회 의사 숙적을 보니까 지금 77개 나와 있죠. 106개 다수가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그 Socialist Party가 되겠죠. Socialist Party가 106개를 차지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PSD, Social Democratic Party가 이제 사회민주당이 이제 77석을 차지했다. 그러니까 왜 갑자기 Socialist Party가 이렇게 차지했을까를 봤더니 Surprising pollster. 자, 놀랄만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포르투갈의 ruling Social Party, 집권당인 사회당이 win an absolute majority, 다수의 절대 압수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Parliamentary seat에서, 그 국회 의석수에서. After 뭐한 뒤에 snap election. Snap이란 말은 원래 딱 치는 거죠. 잠시 치는 거. 그래서 snap이란 말은 조기 선거란 뜻이에요. 조기 선거. 원래 성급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불시에 발표된 이런 조기 선거에서 국회의사당의 다수를 차지했다. 1월 30일 날. 자, outright 이런 그 압도적인 승리죠. 이런 것은 rarity, 굉장히 그 rarity 드문 경우였다는 거예요. 드문. 유럽의 그 center left in recent, 최근에 유럽의 중도 좌파들에 있어서는 좀 드문 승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도 양극화가 돼 있잖아요. 그 보수냐 진보냐 이렇게 양극화가 되어 있는데 유럽은 어때요? 독일도 그렇고 선진국들은 이런 중간 보수와 진보가 아닌 중도라고 하죠. 중도. 우리나라로 표현하면 안철수 정도. 그런 안철수 정도의 그런 정당이 어떻게 보면은 승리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다 그만 그만 표가 33%, 33%, 33% 이렇게 균등하게 간다는 거예요. 유럽은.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여러 그 의회 민주주의에서는 이런 표를 받은 그 정당들이 서로 연합을 하는 거죠. 같은 뜻을 두고. 그래서 너가 대통령이, 네가 총리가 되면 너는 뭐 장관을 주고 이렇게 서로 주고받게 한다는 것이죠. 이런 정치를 하다 보니까 다 세력이 균일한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사회주 그 정부가 이제 국회를 많이 차지했다. 그렇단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다 이제 퍼주기식으로 한다는 거죠. n분의 1로 한다. 뭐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겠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정책을 맡았던 이 당에서는 allow 허락했다는 거죠. The party, 이 정당이 패스, 통과하도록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그 정당을 내용을 패스하는가 봤더니 overdue budget이니까 지불 기한이 지난 어떤 버짓 예산을 통과시켰다거나 또는 oversee 감독했다는 것이죠. Injection 투입이죠. 주사 맞는 걸 injection이라고 하는 게 투입, 뭘 투입했어? Much needed EU aid죠. 굉장히 많이 필요한 EU의 그런 aid, 도움의 그런 그 투입을 이제 감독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갖다가 이제 막 푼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것이죠. 사회주의자니까 웬만하면 소수의 못 사는 사람들 위해서 다 퍼주기식의 그런 파퓰리즘의 대표적인 정당이 이제 그 socialist 정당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그 overseas 해외 그 유권자들에 의해서 투표가 됐다 이런 말 나오는데 자, constituency라는 단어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권자란 뜻이죠. Constituency 또는 지지층 이런 뜻이보다 constituency 이 단어도 정리가 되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socialist들이 이제 승리하고 지금 환호하고 있는 그런 사진이 되겠네요. Portugal socialist land, land란 말은 여기서 얻다란 뜻입니다.
Lend가 땅이란 말이 아니고 동사로 쓰면 얻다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parliamentary majority, 국회의원의 다수당을 얻었다. 뭐 이런 기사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요. 자, rough sea, 아주 험한 바다 이야기네요. 지금 난민들이 지금 이탈리아와 그 아프리카 그 북부와 이탈리아 반도 사이에 있는 지중해에서 여전히 많은 난민이 오고 있는 건 아실 건데, 자, 이 1월 달에 굉장히 많이 왔나 봐요. 그래서 또 많이 죽기도 하고. 자, Italy Coast Guard rescue. 그러니까 이탈리아 그 해양 경비대는 rescue, 구조했습니다. 대략 280명의 migrant 이주민들, 이 난민들을 이제 구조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부분이 방글라데시하고 Egyptian들이었는데 이분들은요, 보트가 attempt to 시도했다는 거죠. Cross from 리비아라는 그 북부 아프리카에서 이탈리아 섬인 람페두사로 이제 넘어오려고 하는 걸 시도하는 보트에서 이제 사람들을 구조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방글라데시, Egyptian이었다는 거예요. 자, seven passenger died. 일곱 명의 승객이 died, 죽었다는 거죠. From 뭐로부터? Hypothermia. 자, 이 thermi란 말은 온도란 뜻이거든요. 온도. 그러니까 hypo 하면 밑에란 뜻이 under. 그러니까 온도가 밑바닥에 있다. 즉 저체온증이란 말을 뭐라고 한다? Hypothermia. Hypothermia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자, hypothermia에 의해서 죽었고요. 반면 migrant crossing on the route. 자, 이 길은요. 이 뱃길은요. 이주민들이 이제 건너는 이 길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이제 피크를 쳤다는 거예요. In summer, 여름에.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attempting the treacherous winter journey. 그러니까 이 treacherous란 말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 여행을 이제 유럽으로 했다는 거예요, 올해. 그래서 3,035명이 지금 이탈리아에 1월 달에 도착했고 이것은 거의 triple, 3배다. The number of for the same month in 2020년과 2021년, 작년과 작년, 재작년에 똑같은 해에 숫자의 3배가 지금 이탈리아로 건너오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뭐 위치적으로 뭐 이탈리아를 통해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 섬이 많으니까. 자, 오늘은 놓치마 뉴스 2월달 뉴스 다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